자, 원리합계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실제로는 이제 원리합계가 지금 여기 나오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뭐 세금도 생각해야 되고 뭐 다양한 것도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나오는 요 방법은요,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 우리 삶에서. 요건 이제 그 문제를 풀기보다도 우리 삶에서 기본이 되는 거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128쪽이에요. 자, 만기가 된 적금은 얼마인가? 여기서는 단순히 그냥 적금만 가지고 얘기하지만 그 투자를 한다든가 이제 여러분이 돈을 바라볼 때는 여기서 지금 단리 복리가 나오는데 그 복리적인 그런 마인드를 좀 바라봐야 될 거예요. 자, 보니까 자, 은행에 예금을 하거나 적금을 들면 예금은 뭐냐면은 한 번에 돈을 맡겨가지고 찾는 거고요. 적금은 꾸준히 넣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3년이면 3년 있다가 원금이랑 이제 이자를 준다. 그럼 내가 100만 원을 맡겼으면은 100만 원을 이제 1년 있다가 그대로 주는 게 아니라 조금 이자를 붙여서 줘요. 이자를 왜 붙여서 주냐? 그 이자는 이제 내가 지금 현재 100만 원을 못 쓰게 되는 그런 기회비용인 거죠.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은행에서 받는 원금과 이자의 합계를 원리합계라고 한다. 원금과 이자의 합계다. 이자를 계산할 때는 단리법과 복리법이 있는데요. 보통 은행에서는 보통 단리법을 쓰고요. 여러분 이제 투자를 하거나 이제 뭐 주식이나 채권 이런 쪽으로 가면 이제 복리의 마인드로 하는 거죠. 뭐 어쨌든 책에 나와 있는 얘 위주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잠깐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자, 단리는 뭐고 복리는 뭐냐? 자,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봅시다. 1,000만 원이면은 뭐 어떻게 보면 큰 돈이고 어떻게 보면은 엄청 큰 돈이고 작은 돈일 수도 있는데 1,000만 원을 열심히 모았어요. 여러분이 이제 그 한참 동안 일을 해가지고 1,000만 원을 모았어요. 자, 1,000만 원을 가지고 은행에 맡기고 싶어. 은행에 맡기고 싶은데 몇 년 동안 맡길 거냐? 3년 동안 맡길 거예요. 예금이야, 예금. 예금은 뭐냐? 내가 이제 은행에 1,000만 원을 들고 가서 3년 동안 맡아주세요. 그러면 돼요. 그럼 3년 동안 1,000만 원을 맡아주세요. 그러면은 이자가 몇 퍼센트냐? 이자는 다른 말로 금리라고 하거든요. 원래 현실적으로는 요즘 이제 이자가 굉장히 낮아요. 근데 약간 비현실적이지만 2%라고 해볼게요, 한번. 이거는 예시예요. 실제로는 현재 시점에서는 훨씬 낮죠. 연 2%다. 그런데 3년 동안 맡긴다. 그럼 단리는 무슨 말이냐? 단리는 편하게 계산하는 거예요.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1,000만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자가 2%예요. 그러면 얘는 100분의 2가 이자가 되는 거죠. 1년에 연 2%라는 건 요건 1년이죠. 1년에 2%다. 근데 몇 년 했어요? 3년 했죠. 3년 했으면 뭘 곱해주면 되죠? 3년 했으면은 3을 곱해주면은 딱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면은 이자는 60만 원이 되는 거죠. 60만 원이 이자가 돼가지고, 요게 이제 이자가 되니까, 원금이랑 이자는 그 1,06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3년이 딱 지났을 때 1,060만 원을 받냐? 사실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또 세금을 떼거든요. 요 이자에 대해서 또 15.4% 세금을 떼기 때문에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단리고요. 그럼 복리는 뭐냐? 복리는 1,000만 원을 3년 동안 맡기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지금 시점에서 1,000만 원을 맡겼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이 이제 2021년 6월 3일이다. 1,000만 원을 맡겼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3년 동안 2022년 6월 3일이 됐어요. 1년이 지났어요. 1년이 지났을 때는 이자가 2%가 붙었겠죠? 아, 1,000만 원이랑 이자가 2%를 붙었으면 얘는 100분의 102를 곱한 1,020만 원이 이제 그 원금 플러스 이자가 되는 거죠. 1년이 지나서 이걸 찾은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다시 맡겼다고 계산하는 거예요. 이걸 자동으로 해준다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1020을 가지고 1020을 여기 이 돈에서 100분의 102를 해주는 거예요. 이 돈을 다시 맡겨서 원금과 이자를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년이 또 지났어요. 그러면 얘도 이제 뭐 돈이 나오겠죠? 왜냐면 요 20만 원에 대한 또 이자가 붙겠죠. 그 다음에 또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1000에다가 100분의 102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이제 복리예요. 그래서 보니까 어때요? 한 1년, 2년, 3년 지나면 단리나 복리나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뭐 10년, 20년 동안 이제 길게 이제 자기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 복리가 굉장히 큰 차이가 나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뭐 어떤 건지 대충 알겠죠? 단리는 그냥 처음부터 3년 곱해서 하는 거고, 복리는 이제 내가 1년마다 찾아가지고 다시 이제 투자한다. 그렇게 이제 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이거는 예금이에요. 예금은 한 방에 돈을 맡기고 이제 나중에 찾아가는 건데, 적금은 뭐냐면 적금은 이제 내가 매달 얼마씩 붙는다 이런 거예요. 매달 뭐 얼마 원씩 이제 적금을 넣는다. 계속 돈을 찾는, 돈을 넣는 거예요. 그건 이제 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 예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실제로 수가 나온 게 2번이니까요. 2번으로 해볼게요. 1번은 이제 요 2번을 이제 요 표현으로 A 이렇게 나타냈으니까요. 저는 2번을 해볼 테니까 1번은 이제 여러분이 한번 참고해서 해보면 될 것 같아. 자, 연이율이 5%인데 1년마다 복리로 매년 초에 10만원씩 10년 동안 넣은대요. 그럼 어떤 말이냐? 지금 시점이 지금 예를 들어서 2021년 6월 3일인데요. 연이율이 5%라는 건 사실 현실적이진 않아요. 이거는 굉장히 비현실적이지만 뭐 문제 상황이니까. 근데 매년 초에, 매년 초라고 했으니까 6월 3일이라고 하지 말고요.
2022년 1월 1일 딱 매년 초에 됐을 때 뭐 1월 2일이라고 하자. 1일은 뭐 휴일이니까. 자, 10만 원씩 넣어요. 자, 그럼 이때 10만 원을 넣어요. 10만 원. 그 다음에 1년이 지났을 때 어떻게 하죠? 2023년 1월 2일이 됐을 때도 매년 초에 10만 원을 또 넣는 거예요. 요때도 10만 원을 투입하는 거야, 이때. 그 다음에 2024년 1월 2일이 됐을 때도 또 10만 원을 투입하는 거죠. 하나만 더 써볼까요? 2025년 1월 2일이 됐을 때도 또 10만 원을 투입해요. 자, 근데 이거를 10년 동안 넣었어요. 10년 동안 넣으면은 언제까지 넣는 거죠? 22년부터 시작했으면 2, 3, 4, 5, 6, 7, 8, 9, 10, 11. 아, 이거는 2031년 1월 2일에 10만 원을 또 넣는 거고요. 그 다음 언제 찾는 거죠? 10년째 말이니까 뭐 편하게 그냥 2031년 뭐 12월 30이다. 아니면 뭐 2000 뭐 1월 2, 32년 1월 2일이다. 다시 쓸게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총 집어넣은 금액은 얼마죠? 총 10년 동안 10만 원씩 넣었으니까 100만 원을 넣었는데, 사실 요 그 시간 가치라고 했어요. 시간. 그 이자를 왜 주냐 하면은 내가 현재 쓸 10만 원을 지금 못 쓰고 뭐 10년 동안 맡겨놨다는 것 자체가 그 기회비용이에요, 이게. 자, 그럼 요 10만 원은 요 10만 원이랑 요 10만 원은 값어치가 달라요. 각각 따로따로 생각해 주는 거예요. 이 10만 원은 지금 몇 년 동안 맡아준 거죠? 몇 년 동안? 쭉 몇 년 동안 맡긴 거예요, 이거. 얘는 보니까 10년 동안 맡긴 거예요. 10년 동안. 20만 원을 10년 동안 맡겼는데 단리예요, 복리예요? 여기 보니까 복리라고 써 있어요. 1년마다 복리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아까 전에 10만 원을 10년 동안 맡겼어. 그럼 10만 원에다가 100분의 연이율이 5%면 1년이 지났을 때 이자가 5%가 늘었으니까 1년이 지나면 100분의 105죠. 근데 10년 동안 맡겼으니까 10제곱을 한 요만큼의 금액이 되는 거예요. 요 10만 원의 가치는. 그 다음 두 번째 넣은 10만 원의 가치는 20만 원의 가치랑 달라요. 왜냐하면 미래의 10만 원의 가치는 현재 10만 원보다 가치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얘는 보니까 이 돈의 입장에서는 9번 9년 동안 맡겼구나. 그래서 10 곱하기 100분의 105의 9제곱이구나. 그럼 몇 번 하다 보면 규칙이 나오죠. 요 10만 원은 잘 보면은 얘는 이제 8년 동안 맡겼죠. 8년 동안 맡겼으니까 100분의 10만 원에다가 100분의 105의 8제곱. 이런 식으로 쭉 하다 보면은 요 마지막 10만 원은 몇 년 동안 맡긴 거죠? 결국은 1년밖에 안 맡겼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10만 원은 1년밖에 안 맡겼으니까 이자도 조금 나와야 정상이죠. 그래서 100분의 105의 1제곱이다. 잘 보니까 얘네들을 싹 더해가지고 받는 돈이 이제 그 요날에 이제 10년째 말에 적립금의 원리합계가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세금도 떼겠지만 어쨌든 이걸 더하는데 보니까 등비수열의 합이죠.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첫 항 A는 10 곱하기 100분의 105의 1제곱, 얘가 A고 그 다음에 공비 R은 100분의 105죠. 아, 그래가지고 이제 공식을 쓰면은 뭐 이걸 씁시다. R-1분의 첫 항에다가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쓰면은 자, 얘는 1.05니까 R-1은 0.05가 되고 그 다음에 첫 항은 이제 10 곱하기 1.05, 그 다음에 1. R의 n제곱, n은 보니까 몇 년이죠? 10이죠? 10개 있어. 항의 개수는 10개니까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인데 여기 보니까 1.05의 10제곱은 1.63으로 계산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0.05분의 자, 10.5에다가 1.05의 10제곱은 1.63이라고 여기 나와 있네. 이걸로 하재. 그럼 여기서 1을 뺐으니까 0.63이다. 그럼 이거 계산을 하면은 132.3이 돼요. 저는 계산기를 썼고요. 132.3이 된다. 단위는 이제 그 10만 원이죠. 만 원. 만 원. 잘 보니까 어때요? 10만 원씩 10번 넣었으면 총 100만 원을 넣었는데 이자가 얼마 붙었죠? 이자가 32.3만 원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금이라는 것은 적금은 그때그때 넣은 돈의 값어치는 달라요. 기간에 따라서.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